자왈 군자는 욕눌어언이민어행이니라. 공자가 말씀하셨다. 군자는 말에는 어눌하고 행실에는 민첩하고자 한다. 오늘날은 우리들이 어렸을 때부터 웅변학원에 다녀서 잘난 체하고 자기 포부를 그럴듯하게 잘 포장하는 걸 배웠습니다만은, 고대에는 특별히 공자 같은 분은 언행이 말과 행실이 서로 부응하지 못하는 거, 말이 행실에 미치지 못하는 것을 가장 부끄러워했거든요. 말에는 어눌하고 행실에는 민첩하고자 하였다. 사시왈 방언이라 고로 욕눌이요 역행난이라 고로 욕민이니라. 방언은 함부로 말하다, 흰소리치다. 이게 방자 뜻이에요. 큰 대자 대언이라고 쓰는데 흰소리치는 것을 뜻은 비슷해요. 큰 소리 치기는 쉽다. 그러므로 어눌하고자 하는 것이요. 역행은 어렵다. 그러므로 민첩하고자 하는 것이다. 호시왈 자 오도 일관으로 지차 10장은 의계 정자 문인 소기아니라. 호시가 말하였다. 오도 일관으로부터, 아까 오도는 일이관지, 여기까지 10장은 의심컨대 다 정자의 문인이 기록한 것인 듯하다. 여기까지 10장은 아까 효에 대한 내용이거나 잘난 체하지 않고 약을 지키고 하는 내용인데, 이건 정자가 원래 그렇게 하신 겁니다. 선생님 말씀을 들어도 자기하고 취향이 같고 한 내용은 잘 기억해서 제자들한테 일러주고, 자기하고 좀 취향이 덜 맞는 것은 제자들한테 덜 일러주거든요. 그러니까 이 10장이 정자의 문인이 기록한 것으로 보이는 겁니다.